반갑습니다. 곰잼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저는 지금 아, 프랑스 카르카손에 있고요. 그래도 보드게이머로서 한 번은 꼭 와보고 싶은 도시였기 때문에 여행하는 중간에 또 이렇게 찾아와 봤습니다. 여행은 계속하고 있었는데 영상 같은 경우에는 다른 채널에 또 올리고 있기 때문에 제 채널에는 약간 신경을 좀 덜 쓰고 있었는데 기다려주신 분들께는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아무튼 카르카손에 왔습니다. 제가 여기 온 목적은 보드게임 카르카손의 박스 이미지나 그 비슷한 뭐 무언가들을 실제로 눈으로 보고 싶은 뭐 그런 욕심 때문에 온 것이 아니겠습니까? 생각보다 이 카르카손이라는 도시가 되게 큰 도시가 아니에요. 인구 한 사만 정도 되던가? 동네도 보면 되게 좁아가지고 걸어서 지금 다 다닐 수 있는 정도의 동네이기 때문에, 그래서 오늘은 그 성들을 한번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우와, 야씨, 잠깐만. 야, 이거 다리 하나 건넜는데 바로 보입니다. 이야, 유럽이다. <laughs> 와, 이 다리는 뭐야? 게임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다리인데? 사실 제가 오기 전에 그 프랑스 사람들 뭔가 이 특유의 과한 자기 문화 사랑, 좀 안 좋게 얘기하면 약간 오만함, 그런 것들이 좀 있다고 해서 어, 프랑스 말로 말 안 걸면은 대답도 안 해주고 영어로 말하면 막 무시하고, 사실 걱정을 좀 하긴 했거든요. 갔다가 안 좋은 꼴 당하고 인종차별 당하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을 했었는데 어, 실제로 와보니까 전혀 사람들 엄청 친절하고 어, 영어로 말 걸어도 다 대답해주고요. 어, 번역기 있어서 보여줘도 다 대답 잘해주고, 여기 카르카손 온 지가 그래도 한 사 일째 됐는데 사람 때문에 기분 나쁜 적은 진짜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. 첫날 도착해서 제가 인포메이션 센터 쇼츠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 이제 거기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르카손이 <laughs> 보드게임으로 더 유명한 도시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, 제가 지금 에어비앤비에 묵고 있는데 놀라운 건 <laughs> 거기에도 보드게임이 있습니다. 언락 최신판을 갖다 놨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깜짝 놀랐어. 어, 보드게임 사랑하는 것 같아, 프랑스 사람들은 좀. 야, 오늘 날씨만 좋았으면 이거 진짜 사기다 이거는. 아, 날씨가 조금 안 좋아서 오늘 그게 조금 에라긴 한데 길도 되게 잘 닦여 있고 차도 많이 없고 거기다가 배경 미쳤고. 와, 씨, 이거지. 어? 이게 중세지. 야, 씨, 미쳤, 미쳤는데? 와, 씨. 성 보여, 성? 와, 진짜 보드게임 속에 들어와 있다, 진짜. <laughs> 와, 씨, 미쳤네. 와, 뭐냐 이거? 뭐, 뭐지 오늘? 뭐 소풍 왔나? 야, 여기는 진짜 중세 한가운데, 중세 한가운데. 어, 무슨 다크 소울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안에 이제 들어가면 망자들이 있는 겁니다. 야, 이거는 보드게임에서 보던 그 동그란 그거 아닙니까? 어, 진짜 지붕이 좀 파랗네. 요런 성 위에서 딱 내려다 보는 게 내가 알기로는 카르카손의 박스 아트거든요. 여기서 요렇게 쫙 보는 거. 근데 지금 올라갈 수는 있는지 모르겠어요, 여기를. 일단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야, 이거 나 지금 게임 한가운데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<laughs> 올라가면 이렇게 딱 닫히는 거, 문이 촥 이렇게. 요런데 이제 딱 들어가 가지고 어 이거 내가 쇼트컷 찾고 그런 거 해야 되는 건데. 올라오. 야, 여기가 그 말로만 때 해자입니까? 해자? 지금 물이 없네요. 물이 쫙 흘러야 되는데 여기서 쫙 물이 쫙 흘러가지고 진짜 말 그대로 적을 막는 해자. 아, 여긴 중세입니다. 중세. <laughs> 이천이십삼 년인데 자기 혼자 중세야, 이 도시는. 우와, 이거 뭐야? 이야, 어찌 이렇지? 야, 안쪽은 이제 가게네요. 어, 이쪽은 이제 상가라서 사람들 쫙 깔려 있는데, 헉, 잠깐만, 이거 올라갈 수 있나? 어, 문 닫혀 있는 것 같은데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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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우와, 야, 쇼컷이다. <laughs> 야, 쇼컷, 쇼컷. <laughs> 요 안에 아이템 있어야지. 아이템 없습니까? 아, 아이템 없네. 아쉽네. 근데 이제 여기 이런 데로 이제 활 쏘는 거겠죠? 팍 이렇게. 성 쪽으로는 다 막혀 있나 봐요. 못 가나 봐. 그래도 좀 돌다 보면은 갈 수 있는 데 있지 않을까요? 이야, 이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프랑스의 광장이네요. 근데 오늘 사람이 되게 많네. 뭐야, 이거 우물인가? 아, 우물은 오늘은 장사 안 하는 것 같고요. 아, 저기는 지금 구멍은 있는데, 아, 올라가지는 못하나? 아씨, 올라가고 싶어. 야, 이거 수도교. 이거 뭐 수도교라고 하는 거 맞나? 다리?
우와! 여기 개구멍 있거든요? 오, 여기야, 여기. 우와! 여기네. 와, 저거 지금 보여, 저거? 저기 하나 뚝 솟아 있는 거? 저게 카르카손 대성당입니다. 아, 여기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진짜 무슨 카르카손 맵 같다. 마을이 너무 많아서 그게 문제긴 하지만. 듬성듬성 성이 좀, 좀 더 있어야 되죠? 여기는 완전 야경 포인트겠는데? 나이를 더 먹어서 진짜 탈모가 오면 어떡하죠? 그 전에 열심히 관리를 하겠습니다. 아, 바람이 씨. 지금 약간 어떤 느낌이 드냐면 중세 성 체험 있죠? 그거 하는 것 같아요. 중세 느낌이기도 하면서 게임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게임 속에 들어와서 이런 것도 다 체험해본 느낌이고. 야, 안쪽은 이게 대성당 같은데요? 대성당이죠? 확장 끼웠네. 네, 카메라에 대한 건 따로 없는 것 같고. 어, 이제 확장 포함입니다. 이게 지금 이거 지으면 한 칸에 이 점이 아니고 삼 점씩인가? 스테인드 글라스 완전 사그라다 같네요. 공간 하나에 여러 가지 보드게임들이 지금 섞여 있구나. 그러니까 여기서 바르셀로나까지가 네 시간 정도밖에 안 걸린다 그랬잖아요. 바르셀로나도 갈 예정이거든요. 거기서는 이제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아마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야, 성당도 이렇게 보면 진짜 예뻐요. 진짜 이 뭐야 카르카손 작가가 이거 보고 디자인 다 했나봐. 이런 데는 지금 공사 중이라서 딱 이제 저런 데서 이렇게 딱 찍어줘야, 요러, 요렇게 딱 찍어야 카르카손 박스 이미지 같은 샷이 딱 나올 것 같은데, 아, 지금 공사 중이라서 아마 못 올라가게 하는 거이지 않을까? 아니면은 진짜 올라가면은 진짜 성이 다 <laughs> 무너질 것 같아서 막는 거일 수도 있고, 그런 것들은 좀 아쉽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죠. 근데 꼭 그게 아니더라도 안쪽에 들어오니까 너무 재밌고 너무 예뻐. 주위 배경이나 성들이 있는 모습이나 이런 것들이. 그래서 난 지금 너무 만족스러워요. 아, 너무 좋아.
Allez, on tourne.
아, 저기를 가야지 올라갈 수 있구나. 아, 저 위에는 지금 카메라에서 안 보일 수 있겠지만 사람들이 다 올라가 있거든요. 개 비싸네. 십 유로네. 육십 분 코스는 구 점 오 유로, 삼십 분 코스는 <laughs> 육 점 오 유로. 다섯 시부터 다섯 시 반, 사십오 분까지는 이제 싸구나. 늦게 와야 되겠네. <laughs> 늦게 와서 여기를 한번 싹 둘러보고 가는 길에 야경도 한번 때리고. 야경 때려줘야 되거든. 여기 tourist center거든요. 야, 씨, 카르카손 종류별로 다 있는 거 보이죠? <laughs> 무슨 카르카손이 먹여 살리는 동네입니까 여기는? 어, 팜플렛 요거 하나 가져갈까? 요거는 공짜로 주는 거 같던데? 하나 갖고 오고 싶다. 얼마지 이거? 아, 좀 비싸네요. 미안합니다. <laughs> 공짜로 주는 게 아니었어요. 십오 유로, 이십 유로씩 하네요. 역시 비싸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카르카손 성을 실제로 한번 둘러봤고요. 너무 느낌도 좋고 예쁘고 또 되게 신기하고, 물론 이제 프랑스까지 이제 오기가 멀고 힘들 수도 있지만 혹시나 프랑스에 오실 기회가 있으시다면 카르카손 한번 와 보셔서 실제로 구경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, 요즘에 영상 안 올리냐, 어? 이런 것들 많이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, 실제로 여행 영상들은 안나스 트래블이라고 하는 부부 채널에 영상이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. 최근에 모든 역량을 다 거기에 쏟아붓고 있기 때문에 어, 저희 부부의 여행기가 궁금하시면 그 채널도 많이 구독을 해주시고 그쪽에서 여행을 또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간간히 보드게임 관련된 이제 여행지라던가 이런 데를 제가 가게 된다면 어, 그 영상들은 제가 따로 찍어가지고 제 채널에 올라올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다음에는 아마 바르셀로나 영상을 또 찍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것도 어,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도록 하고요. 다음에 또 뵙죠. 안녕.